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오늘 이렇게 힘있게 선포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저의 설교의 핵심을 그냥 한 구호로 딱 말해보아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 다 함께 한번 해볼까요? 힘써 지키라. 그렇게 되면 이제 질문이 하나 떠오르게 되는 거죠. 뭐 이제 설교 핵심 다 들었으니까 집에 가도 되는 건가? 라는 질문 말고요. 힘써 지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무엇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인가? 네, 오늘 본문 3절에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함께 나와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네, 무엇을 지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고백하고 모인 이 교회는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또한 성령님께서 평안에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줄로 말미암아 우리를 묶으신 하나됨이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정말 믿으시나요? 아멘. 우리는 이미 주 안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설교를 조금 아까 그 구호에서 조금 더 살을 붙여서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네, 이제 정말 집에 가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런데 문제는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사실 우리가 듣고, 사실 들으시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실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힘써 지키는 것이 중요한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가? 과연 나의 삶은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묶으신 그것을 힘써 지키는 삶을 잘 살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아, 하나님 내가 그렇게 힘써 지키는 자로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돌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대학 시절에 한 동아리 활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이 동아리의 이름은 조이라는 곳입니다. 아마 조이라는 곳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아마 참여하셨던 분들도 있는 줄로 아는데요. 아시는 분 빼고 이 조이가 뭐 하는 단체였을까요? 조이.
영어로 조이하면 그 기쁨, 즐거움, 희락이라는 이렇게 뜻이 있잖아요. 이렇게 열심히 노는 단체였습니다. 예, 즐겁게 놀고요, 잘 먹고, 예, 아주 놀러 잘 다니고. 근데 이 조이의 그 JOY라는 이제 그 뜻이 J가 이제 예수님을 첫째로, O가 이제 others라고 해서 이웃을 둘째로, Y가 you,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를 셋째로 놓을 때 스펠 조이, 참 기쁨이 있다. 예수님을 첫째로, 이웃을 둘째로, 그리고 나를 셋째로 놓을 때 참 기쁨이 있습니다라는 뜻의 기독교 선교 단체였습니다. 예, 먹고 마시는 그런 곳이 아니었고요. 예, 마시긴 했지만 사이다나 물을 열심히 마셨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제가 조이 선교회에서 1학년 때부터 함께 그 선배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또 훈련도 받고 그러면서 공동체가 무엇인지 깨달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복된 시간이었는데요. 제가 병역의 의무를 마치고 2006년에 학교를 복학을 했어요. 그때 2학년이었지만 나이가 조금 있었고 그 이듬해 제가 캠퍼스 대표가 되었습니다. 회장이 된 것이죠. 그래서 세 사람의 임원단이 구성이 됐어요. 큰 단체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 대표와 총무와 회계 서기를 같이 담당하는 형제 세 사람이 남성 3인이 임원이 되었는데 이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총무였던 한 형제와 저 사이에서 너무 힘든 시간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이 친구는 저보다 한 4살 정도 아래, 나이가 아래인 친구였는데 무슨 회의만 하면 꼬투리를 잡고 뭔가 하려고 하면 옆에서 군소리 궁시렁궁시렁하고, 근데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꼭 제가 이렇게 놓치고 있는 거, 제가 생각하지 못한 걸 꼭 집어내면서 저를 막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좀 성숙한 사람이면 형 이런 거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됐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텐데 앞에서 막 궁시렁하면서 다른 이제 지체들이 있는 데서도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니까 저의 권위는 바닥에 바닥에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만 같고 참 마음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훗날에 지나고 나니까 이 친구와 제가 이제 그 성향 검사라는 게 요즘에 많잖아요. 그래서 뭐 테스트를 많이 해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는데 정말 이 친구랑 저랑 정말 딱 한 성향을 빼고 다 달랐던 거예요. 이렇게 사람 좋아하는 거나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들, 또 전체를 보는 것과 부분을 보는 이게 모든 게 다르다 보니까, 근데 그러면서도 서로 깊은 성숙함보다 서로 이제 자라가는 어떤 청년의 시기, 특별히 혈기왕성한 시기였다 보니까 많이 부딪혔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는 결국에 회의를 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저는 항상 온유한 사람을 표방했기 때문에 웃으면서 이제 그 친구를 대하긴 했지만 늘 뼈 있는 말을 했죠. 네가 뭘 아냐? 내가 회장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결국에는 나 총무 그만두겠다 그러고 팍 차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저와 회계 행정을 받던 이 친구 두 명이서 이제 학기를 마무리를 했는데요. 제 안에 너무 큰 어려움이 있었어요.
제가 먼저 이 제 이야기를 나눈 이유는 이 성령의 하나 되심을 힘써 지키라는 본문의 명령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용납이라는 말 때문입니다. 본문 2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네, 이 구절에서 용납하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 서로 용납함으로 힘써 지키라라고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용납이라는 말을 제가 사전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말이 나왔냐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남의 말이나 행동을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남의 말이나 행동을 받아들이는 것. 그러니까 겉으로 웃으면서 저처럼, 제 그 캠퍼스 회장이었을 때처럼 겉으로는 웃으면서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그러면서 그냥 웃고 지나가는 것이 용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용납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서로 용납하기 어려워서 결국 그 친구는 총무 자리를 박차고 떠났고, 저는 그 박차고 나가는 총무를 잡지 않고 그냥 그래 가라. 저도 마음속으로 그를 온전히 용납하였는지 돌아보면 아니었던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용납은 결코 쉬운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용납이라는 주제. 예, 저보다 훨씬 많은 세월을 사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장로님들 계시는데 막 많은 세월들이 이렇게 쫙 지나가면서 많은 분들이 막 떠오르면서 그러실 것 같아요. 저도 뭐 이제 올해 34이거든요. 박민 강도사가 요 짧은 시간을 살았는데도 막 두세 사람이 막 지나가는데 어떠실지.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용납이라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숙제를 우리에게 던져주는데요. 다행히 감사하게도 이 용납하라라는 말과 함께 그러면 어떻게 용납하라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었던 2절인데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이렇게 좀 원래 말을 좀 찾아보니까 세 가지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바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실천할 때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씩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성경에서 쓰인 겸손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았더니 두 단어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였었어요. 하나는 하나는 낮추다라는 단어였고요. 하나는 마음, 생각이라는 단어였습니다. 한마디로 마음을 낮추다, 나의 생각을 낮추다라는 어떤 의미인 것이죠. 흔히 우리는 겸손이라는 말을 그냥 남들 앞에서 나를 낮춰버린다라는 어떤 개념으로 쉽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누가 저한테 제가 어떤 행동을 하거나 뭔가를 잘한 일을 했을 때 막 칭찬을 해줬을 때 에이 아니에요, 에이 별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제가 했던 어떤 일이나 그런 것들을 그냥 깎아내리면서 그게 덕목인 것처럼 이렇게 반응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진정한 겸손이라는 말은 단순히 내가 했던 말을 깎아내리는 것만이 다는 아니구나 라는 것을 이 단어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마음을 낮춘다라는 것이 겸손이라는 의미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나를 필요 이상으로 낮추는 것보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낮추는 것이다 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우리는 겸손하면 이분을 먼저 떠올리는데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마음이 겸손해. 그러니까 나한테 배워. 사실 이 말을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들었을 때 네 주님 배우겠습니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제가 저는 겸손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한테 배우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마음이 먼저 드세요? 저게 겸손이야? 교만이지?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런데 가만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이 말 가운데 담긴 어떤 의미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죠. 그리고 하나님이시면서도 만물의 창조주이셨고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니 우리 예수님은 고결한 그 존재를 가지고 계신 분이셨어요. 하지만 주님께서, 그 고결하신 주님께서 자신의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하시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본인을 낮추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결한 본성을 가진 채로 우리의 인류의 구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한 그 목적을 가지고 그 존재를 그냥 사람의 몸을 입으셨을 뿐이지 예수님의 그 존재 자체를 깎아 내리시지 않았다는 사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본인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겸손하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아셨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겸손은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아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겸손은 단순히 나 자신을 깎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어떠함을 잘 알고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군가의 어떤 칭찬 앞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한 권사님께, 권사님 이번에 이 사역 너무 잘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에이, 내가 한 게 뭐가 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라고 하기보다는 분명 내가 어느 정도 일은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부족한 부분들이 좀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칭찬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우리가 대응할 수 있겠죠. 이와 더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제 겸손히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잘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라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어떤 것은 나한테 있는 능력이고, 내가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부족한 부분, 우리가 여전히 불완전하고 예수님 없이는 아직까지도 소망이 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지만 아직까지도 죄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우리의 모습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하기 쉬운 우리의 죄의 습성이 우리 몸에 남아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이 겸손 앞에 서서 아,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먼저 인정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우리의 고귀한 우리의 존재 또한 함께 인정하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나의 마음을 낮추되 나 자신의 어떤 부족, 나 자신을 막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로서의 고귀함과 함께 나 자신의 부족함까지도 함께 인정하면서 그를 바라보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겸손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용납할 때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을 힘써 지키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문이 제시하는 두 번째 방법, 두 번째는 뭐였죠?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하면 영어로 보니까 젠틀이더라고요. 젠틀맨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젠틀맨이 어떤 사람이죠? 여성분들에게 이렇게 의자도 한 번씩 잘 빼주시고 이렇게 문도 쫙 열어주시고 이렇게 언제나 빅 스마일 하시는 분들을 젠틀맨이라고 하죠. 제가 성경 본문 준비하다가 젠틀맨 하니까 우리 김종철 목사님이 생각나더라고요. 항상 웃으시면서 하하, 젠틀맨 같으시잖아요. 저 목사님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사실 그런데 우리 혜성교회 와서 제가 느낀 것은 우리 혜성교회 교인분들은 대부분 정말 젠틀하신 것 같아요. 친절하세요. 먼저 웃어주시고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또 카페에서 혹여나 만나시면 아유 강도사님 차 한잔 하셨어요. 제가 차 사드릴게요. 언제나 저에게 호의를 베푸시는 정말 좋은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아직 저한테 차 한 잔도 안 사주신 분들은 찔리십니까? 그런 의미 전혀 아니고요. 자, 우리 혜성교회 분위기가 그런 좋은 친절한 분위기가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저 역시 한때는 친절맨이라는 별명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제가 청년으로 있던 한 교회에서 그 교회에서 제가 이제 아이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는데 한 아이와 특별히 좋은 관계를 좀 맺고 있었어요. 걔가 저를 되게 좋아해 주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5살이었는데 저도 그 아이 보면 항상 이렇게 얼레주고, 예, 제가 좀 그렇게 잘 이렇게 여러 연령대를 폭넓게 사귀는 <laughs> 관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와 이렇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한날은 그 아이 아빠가 하도 신기해가지고 물어봤대요. 야, 그때는 이제 제가 교사를 하고 있었으니까 넌 박민 선생님이 뭐가 그렇게 좋냐? 근데 이 아이가 하는 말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민쌤은 친절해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었는데 이 아이가 5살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5살짜리 입술에서 친절이라는 말이 나왔다는 게 저는 되게 재밌었습니다. 친절. 제가 우스갯소리처럼 한 말이었지만 제가 한때는 이렇게 친절남으로 이렇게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제 본성은 친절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사실은 뭐 누군가를 처음에 만나고 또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 우리는 많이 친절하죠. 뭐 호의를 베풀 수 있고 그 사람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과 이제 이어지는 관계 속에서 더 친밀해지고 더 익숙해지면서도 정말 우리가 그 친절을 유지하는 것. 더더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조금씩 관계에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심지어 갈등이 있을 때 그때도 우리는 그에게 친절한 마음으로 친절을 베풀 수 있는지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목장 모임 가운데 또 위원회, 각종 우리 교회의 사역적인 어떤 각자의 사역을 가지고 계실 텐데 그 자리 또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 꾸준한 친절을 통해서 정말 서로 용납하고 이로 인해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킬 수 있다라는 사실, 성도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친절함으로 서로를 용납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이 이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오래 참음입니다. 사실 저한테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 세 덕목 중에서 가장 어려움으로 찾아왔던 것이 바로 이 오래 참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래 참는다는 것은, 아니 잠깐 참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거든요.
제가 한 번은 친구를 만나러 청주를 내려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청주 다녀와 보신 분 혹시 계세요? 청주가 고속버스를 타니까 1시간 한 40분 정도 걸리던데, 제가 친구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이제 버스를 타기 직전에 잠깐 고민을 했어요. 아주 잠시. 화장실을 갔다 올까? 근데 에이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하고 이제 탔습니다. 근데 1시간 40분 거리인데 중간에 휴게소를 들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는 몰랐고, 버스를 타고 약 30분 후부터 신호가 올 것이라는 것은 생상조차 못했던 사실이었습니다. 30분 후부터 이제 조금씩 소변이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이게 일단 참아봤어요. 30분을 참고 1시간 한 15분, 20분쯤이 됐는데 이게 고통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예, 이게 그 배만 아픈 게 아니라 등까지 이렇게 정말 저려오는 고통을 느끼면서 정말 주님을 한 300번 정도 불렀던 것 같아요. 주님, 주님. 그러다가 이제 고속버스가 이제 경부고속도로에 진입해서 이제 그 교대 고속버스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로 진입하려고 하는데 이게 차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엉거주춤한 그 자세로 앞자리까지 가서 이 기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기사님, 혹시 여기서 제가 내려도 될까요? <laughs> 기사 아저씨가 왜 그러시냐고 해서 화장실이 너무 이렇게 가고 싶은데 힘들다 그랬더니 지금 여기 내리는 데 아니기 때문에 벌금을 내야 된다. 당신이 내리면 좀만 참아라, 다 왔다. 이제 그리고 제가 가서 앉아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차가 한 20m까지밖에 안 가더라고요. 한 5분이 지났는데 저한테 50분이 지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버스기사 아저씨한테 가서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벌금 얼마예요? 그 제가 내드릴게요. 예, 그 이후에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제가 큰일이 없었고요. 다행히 그 버스 터미널까지 무사히 잘 가서 이제 그 임무를 완수를 했습니다. 예, 차마 웃지 않을 수 없는 이 해프닝이긴 하지만 제가 이 경험을 통해서 이것만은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다. 예. 그러나 저의 이 오래 참음은 나 하나 살자고 이제 참는 거였잖아요. 나 하나 부끄럽지 말자. 그런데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서 오래 참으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과 그 누리던 그 모든 관계들의 단절을 경험하시고 사람들에게 버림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채찍 맞으시고 피 흘려 죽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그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를 구원하신 줄 믿으십니까? 아멘.
정말 예수님의 이 오래 참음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언제나 숙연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제가 우스갯소리처럼 이렇게 몸의 생리적인 오래 참음을 얘기를 했지만 관계성 속에서 우리가 오래 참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는 저보다 훨씬 더 앉아 계신 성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을 품고 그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과정이 얼마나 눈물 나는 과정인지, 그리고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좋은 성품대로 우리의 자녀를 키우시면서 가장 잘 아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심지어 저희 사역자들은 이제 한 분 한 분 대하시면서 그분들의 삶, 그분들의 어려움들을 알고 또 그분들을 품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끝까지 기다려주는 그것이 얼마나 쉽지 않고 많은 고통과 눈물을 수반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렇게 오래 참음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우리는 오래 참음을 통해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설교의 짧은 요약, 짧은 명령어가 뭐였죠? 첫 번째로 힘써 지키라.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힘써 지켜야 할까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 그러면 어떻게 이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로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었죠? 네, 서로 용납하되 겸손히, 그리고 온유함으로 친절하게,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라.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본성이 이 하나되라는 삶의 방식대로 우리를 살도록 내버려 둘까요? 생각해보세요. 겸손, 그리고 친절함, 온유함, 오래 참음. 적어도 저는 아니더라고요. 저의 본성, 제 몸 안에 여전히 습관처럼 남아있는 저의 죄된 죄의 습성들은 이 모든 것에서 정반대의 모습을 걷고 있습니다. 언제나 불쑥불쑥 튀어나와서 조금이라도 더 높은 곳에 있고 싶어하고 조금이라도 더 잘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것. 물론 때로는 얼굴에는 가식적인 미소로 가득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이 이기심, 그리고 때로는 무정함, 툭툭 한마디씩 던지는 저희 아내가 가장 잘하는 저의 그 모습, 오래 참기보다는 빨리 뭔가 결정되기 바라는 나의 모습들. 네, 우리는 이 시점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바로 이 하나됨을 처음 이루신 분이 누구이신지, 누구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누가 하나 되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리고 성령께서 그냥 하나로 딱 만들어 두시고 이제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나는 손 뗄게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오늘 이 자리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심지어 성도 여러분들의 심령, 그 마음 곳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재촉하시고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우리로 결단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된 본성은 그것을 불가능케 하죠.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만 이것을 가능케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 안에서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용납하여 더욱 하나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혜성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본성들 언제나 우리를 잊을만 하면 치고 나와 넘어뜨리고 잊을만 하면 우리의 생각 가운데 가득하여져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 되게 하는 삶을 살지 못할 때가 여전히 많지만 오늘 이렇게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 결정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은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서로 용납함으로 겸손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오래 참음으로 주님 이루는 우리 혜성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